오늘은 여러분들이 자주 틀리는 관사에 관련된 표현들을 짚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나 솔로야 는 영어로 I'm a single or I'm single. 정답은 single. 한 개니까 a를 붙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Single, 솔로라고 할 때는 관사 없이 I'm single 이라고 하시면 되고요. 한 가지 팁으로 I'm solo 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. Single 이라고 해보세요. 나 솔로야. I'm single. 두 번째로 야 우리 농구하자. 농구하자는 영어로 Let's play basketball or Let's play a basketball. 정답은 이런 운동 경기 종목에는 관사가 안 붙어요. Let's play baseball, let's play basketball, let's play soccer 이런 식으로 관사를 빼고 말해보시면 됩니다. 얘 내 고양이야 를 영어로는 This is a my cat or This is my cat. 정답은 이렇게 소유격, my, your, his, her 이런 소유격이 올 때는 관사를 빼셔야 돼요. 그래서 this is my cat, this is my coffee, this is my phone 이렇게 써보시면 됩니다. 그럼 복습 해볼까요? 나 솔로야. 우리 농구하자. 얘 내 고양이야. 관사 헷갈리지 마시고 올바르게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끝.